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문 톡톡 십칠 호 환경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도시 열섬으로 식물이 숨을 쉬지 못해요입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늦은 밤에 밖에 나가본 적 있나요? 혹은 여행을 가서 본 적도 있을 것 같아요. 밤에 깜깜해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 도시는 아주 화려하고 불빛이 반짝반짝 거려요. 불이 켜진 곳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렇게 밤에도 낮처럼 불빛이 많으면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우리 사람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이 지금 지구상에 살아가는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낮에 활동을 하고 밤에는 잠을 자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여러분들 혹시 밤에 잠을 잘 자지 않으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하는 일이 한 번이 아니라 다섯 번, 열 번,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지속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걸 한번 먼저 생각해 보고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열섬으로 식물이 숨을 쉬지 못해요. 아, 기사 읽기 전에 선생님이 질문 또 한 가지 할게요. 도시가 주변보다 더 뜨거워지는 현상을 뭐라고 할까요? 도시가 주변보다 더 뜨거워지는 것. 자, 제목에서 한번 찾아보면 좋겠어요. 뭔가 느낌으로 오는 단어가 있죠? 바로 열섬입니다. 여러분이 이 열섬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봤어도 이 제목을 잘 보면 느낌으로 대강 짐작할 수 있어요. 도시 열섬으로 식물이 숨을 쉬지 못해요. 어, 그러면 열섬은 뭔가 식물을 힘들게 하는 거구나. 요 정도 짐작을 하고 기사를 읽으면 좋아요. 그러면 기사를 읽는 동안에 그 단어의 뜻을 점점 더 알게 됩니다. 자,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도시는 시골보다 훨씬 밝고 뜨거워요. 그래서 나무나 풀이 시골보다 길게 자라기도 해요. 낮에는 햇볕 때문에 덥고 밤에도 가로등과 건물 불빛이 켜져 있어서 밤같이 어둡지 않아요. 이런 현상을 도시 열섬이라고 해요. 또 불빛 때문에 식물들이 낮이라고 착각해서 더 오래 활동하게 돼요. 도시의 식물은 시골 식물보다 봄에 싹이 더 빨리 나고 가을에 낙엽이 늦게 져요. 밤에도 환한 불빛이 식물의 시간을 헷갈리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식물은 햇빛과 온도를 느끼면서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낙엽을 떨어뜨려요. 그런데 밤에도 불빛이 너무 많으면 식물의 자연스러운 리듬이 깨져요. 그러면 곤충이 꽃가루를 옮기는 데도 어긋나서 자연의 균형이 흔들릴 수 있어요.
자, 읽어보니까 아, 도시열섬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뜻을 조금 더 이해했을 것 같아요. 게다가 기사에서 어떤 뜻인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도시는 시골보다 훨씬 밝고 뜨거워요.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낮에는 햇볕, 밤에는 가로등, 건물 불빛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어떤 상황이 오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기사예요. 어, 이렇게 도시가 뜨거움으로써 생기는 것들을 우리가 현상이라고 어려운 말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시골 식물보다 봄에 싹이 더 빨리 나요. 왜냐하면 따뜻하니까 그렇죠. 가을에 낙엽도 늦게 져요. 날씨가 조금 늦게 선선해지다 보니까 낙엽이 늦게 지는 거죠. 그리고 밤에도 불빛들이 막 화려하다 보니까요. 잠을 자야 되는 식물들이 잠을 못 자서 지금이 낮인가 밤인가 헷갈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밤에 잘 때 불을 환하게 켜놓으면 잠이 깊이 들지 않거나 잘 잘 수 없는 것과 비슷한 이치예요. 그리고 식물은 햇빛과 온도를 느끼고 싹 틔우고 꽃 피우고 낙엽 떨어뜨리는데 밤에도 너무 환하니까요. 이렇게 식물이 살아가는 그 흐름 자체가 망가지는 거예요. 게다가 곤충들이 꽃가루 옮기는 것도 시기가 어긋나서 전체적으로 힘든 일이 생기는 거죠. 다시 이야기하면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한 대로 여러분들이 밤에 못 자는 날이 많으면 여러분 생활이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면 이게 어떤 이야기인지 이해가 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골보다 도시가 뜨거운 이유, 열섬이 생기는 이유는요. 일단 도시는 아스팔트, 콘크리트로 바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낮에 열을 훅 받아 빨아들이는데 그게 밤에 조금씩 나온다고 해요. 그러면 공기에 더운 기운이 차면서 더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자동차. 여러분 한여름에 자동차 많은 곳에 가본 적 있나요? 어떤가요? 숨이 막 턱턱 막힙니다. 왜냐하면 여름에 자동차들은 에어컨을 또 다 틀기 때문에 뜨거운 열이 밖으로 나오거든요. 게다가 나무가 적다 보니까 이런 더운 열기를 빨아들이는 힘이 줄어들어서 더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앞에 기사에서 보았던 식물과 곤충에게도 문제가 되고 사람에게도 그래요. 여러분 이번 여름 어땠죠? 진짜 너무 더웠죠? 어린이나 어르신들, 특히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은 엄청 여름에 힘겨운 땀을 뻘뻘 흘리고 지치고 기력이 없는 열사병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이번에 에어컨 정말 많이 틀었잖아요. 그래서 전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걸로 인해서 또 열이 발생하고 그러면 환경적으로 오염이 또 생기는 거예요. 나쁜 게 계속 돌고 도는 거죠. 그리고 기사에서 봤던 꽃, 곤충들이 너무 헷갈려 합니다. 우리 이 지구에는 식물, 동물, 사람 이렇게 같이 살잖아요. 이 같이 굴러가면서 우리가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 잘 사는 건데 어느 하나가 깨지면 다 같이 깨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면 돼요. 이것도 선생님이 다시 설명해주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족이 함께 살고 있는데 가족 중에 한 사람 또는 두 사람이 이렇게 생활이 좀 힘들어지면 다른 가족들도 영향을 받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도시에 나무를 심는 거예요. 그리고 건물의 지붕 혹은 벽에 식물을 심는 경우도 있어요. 지나가다가 그런 건물을 봤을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은 본 적이 있는데, 어? 벽에 식물이 자라나네? 하고 신기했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환경오염, 나쁜 것, 이산화탄소 빨아들이게 하는 것도 있고 열을 좀 낮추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수, 물이 나오는 분수 또는 연못, 이런 물 같은 게 있으면 또는 그 물이 흘러가면 더 좋아요. 이런 물길을 만들어두면 조금 공기가 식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서 더운 열기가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동차보다는 조금 어, 환경오염을 덜 시키는 것들을 타고 다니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가까운 거리 걸어 다니기 이런 말 우리가 많이 하죠. 자, 도시 열섬이 여름에 도시를 정말 뜨겁게 하는데 중요한 건 겨울에도 그렇다는 거예요. 겨울에는 사실 어, 따뜻해지니까 난방비는 조금 덜 쓸지 모르겠지만 마찬가지로 일 년을 두고 봤을 때에는 역시나 생태계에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게 지금 계속 지속되는 현상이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도시 열섬으로 식물이 숨을 쉬지 못해요. 제목 계속 쓰는 거 여러분 이제 반복해서 너무 익숙하게 할 수 있죠? 우리가 제목을 다시 쓰는 이유는 거기 중요한 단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가 어떤 내용인지 짧게 줄여봤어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도시는 낮과 밤이 모두 밝고 뜨거워서 식물이 시간을 헷갈려하고 그로 인해 자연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도시가 환하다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가 불이 켜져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선생님이 떠오르는 곳은 이십사 시간 편의점. 요즘 특히 편의점이 정말 많잖아요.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가게.
또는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도 밤 늦게까지 하는 가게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른들이 일을 하는 회사 건물, 빌딩. 요즘은 새벽 배송하는 것도 많고 밤에 일하는 곳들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가로등도 불빛을, 불빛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병원도 이십사 시간 움직여야 되는 곳이잖아요. 이런 곳들이 다 불이 켜진 곳들이에요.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곳이 있으면 더 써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도시를 조금이라도 시원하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이 언뜻 떠오르는 건 바닥 분수였어요. 또는 그냥 분수. 분수 본 적 있죠? 여름에 너무 덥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서 분수를 설치해 놓고 아이들이 놀기도 하고 그래요. 이게 더위를 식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식물을 많이 심는 거죠. 그리고, 어, 정말 정말 더운 날은 큰 트럭이 가면서 물을 뿌려요. 이것도 도시를 좀 시원하게 하는 것 중에 한 가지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서 도시를 시원하게 하는 방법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좋겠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하게 그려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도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했어요. 도시 열섬이 너무 심하니까 사람들이 나무를 심어야 된대요. 그리고 전기도 덜 사용해야 된대요. 늦은 밤에는 불을 끄게 하는 것. 어, 이거를 누가 강제로 시킬 순 없지만 국민들이 각자 노력하자는 거죠. 근데 이 남자친구는 지금 밤에 꼭 일해야 되는 곳들이 있고 반드시 해야 되는 곳, 아까 얘기했던 뭐 특히 대표적으로 병원 같은 곳이 그렇겠죠. 이런 곳들은 불을 끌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이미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사회의 모습이니까 그대로 두고 다른 방법으로 도시의 열을 내리는 방법을 생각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두 친구 의견이 다 비슷비슷하게 맞는 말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글을 읽을 때 항상 나는 누구 쪽의 생각과 비슷해 하고 그곳에 체크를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글쓰기 정리 활동을 해볼게요. 이거 계속 반복해서 하면서 이제 너무 잘하게 됐을 것 같아요. 자, 처음에 요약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도시는 시골보다 훨씬 밝고 뜨거운데 이를 도시열섬이라고 해요. 불빛 때문에 식물들이 낮이라고 착각해서 더 오래 활동하게 돼요. 밤에 불빛이 너무 많으면 곤충이 꽃가루를 옮기는 때가 어긋나요. 이 세 줄 기사 요약 그대로 하는 거고요. 나머지 두 줄 여러분의 생각입니다. 우리 아까 이야기했었죠. 밤에 불이 켜진 곳들은 뭐 편의점, 빌딩 어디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걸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하고 뭐 기사에 나온 거, 방금 우리 이야기 나눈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여러분만의 생각, 이거를 마지막에 쓰면 멋진 한 편의 글이 됩니다.